응.
오늘 어디로 오셨어요?
베트남, 그러니까 중국 간에 이렇게 협상이 들어가가지고 그래서 난 운 좋게도 또 전세기를 타고 왔어.
음. 아,
한국에서 보내준 전세기 타고.
어머마 대박!
그래서 원래는 한 1년 정도 걸리는데 그냥 탈북하자마자 딱 4개월 만에 한국에 들어왔지.
예.
그 한국 저기 전세기 타고 가기로 결정이 났다는 거 우리가 다 들었단 말이야, 이제는.
야.
그러니까 또 중국에서 몇 년 좀 살았던 거 지네가 또 외국물 많이 먹은 듯이 저기 등대기가 파란 게 한국 비행기라는 거야, 무조건. 그러니까 등대기만 계속 보게 되더라. 어? 다 앉으세요 막 이런데 거기 비행기인 줄 몰랐어. 창문 다 내려가지고 혹시 기자들한테 지킬까봐.
음. 예, 예.
응. 또 앉았는데 우리 비행기 언제 탐까 막 그랬더니 지금 우리 비행기 탔대.
음.
<laughs>
근데 지금은 언니 국정원에서요.
응.
뭐 생리대부터 시작해서 옷, 뭐 표현할 수 없이 많이 주는데 그때도 생활 필수품 이런 거 다 챙겨줬어요.
응. 응. 어.
똑같았어요?
똑같았지. 근데 우리는 그 베트남에서부터 있었잖아.
아, 음.
거기서도 다 이렇게 생리대도 공급해 주더라고.
예,
베트남에서도. 응. 지역 교민들이, 응.
예, 예.
다 기독교인들이잖아. 그래서 우리를 이렇게 한국으로 무사히 갈 수 있게 그렇게 안가 같은 거를 마련해 가지고 우리가 거기에 있었거든.
음. 아, 봉사해줬구나.
봉사해 주셨지. 응.
세상에.
그 먼저 있은 애들 있어.
예.
엄마 내 위생합니다. 엄마 어떡합니까? 위생대 어떡합니까? 이랬더니 사장님한테 생리대 달라 그래. 그래. 어떻게 남자한테도 생리대 달라 그러는 거야? <laughs> 어라 망치켜라. 나 어머 남사스러워라 막 이랬지요.
그렇지.
나는 그 농촌 농어이랑 가게 되면 그거 빨아가지고 말리는 게 일이었어.
응. 아, 다 그렇지.
남자들이 볼까봐 이게 내가 생리한다라는 사실이 네 주변 사람들이 아는 것도 싫고 나는 막 수치스럽고 창피하고 뭐 우리 주인집 사람이 보는 것도 내가 생리하니고 나 이 생리대를 그래서 말리려고 했잖아.
너무 창피하고. 그렇지.
나무 장작을 펴놓으면 그 나무 밑에다가 싹 몰래 감춰놓고 있지. 그렇게 빨래를 넣는 것조차도 내가 창피했는데 이거를 남자 한 사장님한테 가서 생리대 주세요라고 <laughs> 말한다는 게 나는 상상을 못 하겠는 거야.
음. 그러니까.
그런데 뭐라고? 말고 말이 안 나와가지고 그랬더니 주더라고.
음.
그래서 그 한 세네 번 탔지. 거기서 뭐 몇 달이 세 달이 있었으니까.
음. 음.
근데 한국에 들어오니까 국정원에 아예 일체 그 생필품부 화장품부터 뭐 비누부터 다 주잖아.
아,
근데 거기 그냥 성별에 따라서 그냥 생리 끝난 사람이든 어쨌든 여자는 다 주는 것 같아.
그렇지. 어. 다
<laughs> 아, 여긴 좋다. 이 좋은 거를 이렇게 다 뭐 진짜 어버이 사랑이지 뭐 진짜 추울세라 더울세라 생리할세라 똥 마려울세라 휴지까지 주잖아.
아. 어.
<laughs> 어? 두루마리 휴지도 주고. <laughs>
<laughs> 언니 말하는 게 대박이다.
아, 북한에 그런 노래가 있잖아. 더울세라 추울세라 하는 노래가 있잖아. 막 나는 모든 게 북한 노래하고 다 연계가 되는 거야.
맞아요.
솔직히 비행기 탔을 때도 있지.
음. 음.
처음에 딱 했을 때 그 북한의 그 노래 있잖아. 그 품을 떠나선 못 살할 때 그 노래가 갑자기 가사말이 떠오르면서 그 품을 떠나니까 내가 비행기를 타보는구나 막 있잖아.
응. 못 살아.
비행기에서 그 내려다보는 그 구름이 나는 어떤 느낌일까 항상 그 테레비 그 화면만 보고 그랬었잖아.
예, 어, 예.
그런 게 국정원에 와서는 더울세라 추울세라 똥마려울세라 생리할세라 모든 생필품을 알아서 이 가방에다 한가득 백똑똑하게 넣어주니까니 그 창피하게 생리대 좀 주세요 이런 말을 할 필요가 없잖아. 응.
그렇지. 야, 응,
너무 좋았어. 근데 더 충격인 건 테레비를 딱 봤는데 TV를 그 로비에 있는데 어머, 잘 나가는 그 이쁜 탤런트들이 그날이 오면 화이트 이러면서 광고를 하는 거야.
응, 응.
포즈를 취하면서 그날이 오면 좋은 느낌 하면서 <laughs> 생리대 광고를 하는데 나는 너무 놀란 거야.
내가
얼마나 창피하고 막 그런 숨기고 싶었던 거인데 여기는 그것도 이쁘고 막 전지현이 같은 이런 거의 그 탑 탤런트들이 여배우들이 나와서 하잖아.
문화적 충격을 받았고. 어, 응, 응. 그렇지.
그것도 생리대를 광고하는데 왜 포즈를 취하냐. 그날이 오면 화이트 이러냐. <laughs> 그러잖아.
진짜 완전히 그거 보고 안 살 사람이 없어.
응. 저 느낌 이러면서 생리대 광고를 하면서 온갖 섹시한 표정을 다 하면서 그래서 야, 나 그때 너무 충격을 받은 거야.
<laughs> 어, 생리대 충격 진짜 컸구나.
<laughs> 너무 컸지. 근데다가 야, 어떤 여자는 글쎄, 이거 주면 좋은 줄 알아야지.
예, 그렇지.
고마운 거잖아.
응.
나는 이게 가지 쳤으면 좋겠다. 나는 이게 아이 좋다. 이러더래.
아,
그래서 어제 그러니까 야, 샌다. <laughs> 샌다. 그래서 셀 리가 없는데 가지쳐이 샘은 샜지. 샌다는 게 뭐. 근데 따끔따끔 아프다. <laughs>
왜? 포근하잖아요.
생리대를 거꾸로 다 붙인 거야. 근데 왜 붙였냐고 하니까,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그 가재천을 이렇게 생리 팬티가 딱 있었던데 그냥 헐렁한 팬티다 보면 이게 조금만 걸어가면 배꼽으로 올라오고 <laughs> 머리로 올라가잖아, 생리대가.
아, 응,
<laughs> 그러니까 이게 항상 그 옷핀 앞에다가 그 꽂고 막 그 생리 팬티도 없는 여자들 얼마 많니?
응,
마대 빤스 입고 헐렁한 <laughs> 면반스를 입고 생리대가 거기 붙어있니?
맞아요.
배꼽으로 올라갔다 뒤로 올라갔다 하지. 골목길 갈 때마다 잠깐 이렇게 <laughs> 넣어놓고 그랬던 생각이 나가지고 이 여자가 딱 화장실 갔는데 이게 붙임 접착석이 있더랐다.
어, 어, 어.
야, 너무 좋구나. 감동을 받아가지고 여기다 딱 붙였단다. <laughs>
아프겠다. 그
아프기만 하니 털이 딱딱 빠지지. <laughs>
품이 언니.
그거 해가지고 샌다고 남조선께 아이 좋다고 가재처에 없은가라고 했다는 게 나는 근데
야, 음. 집은 어디 받았어요?
서울
와, 그래도 언니는 그때 당첨이 됐나 봐요.
그때 제비 우리 인원이 많이 왔으니까 또 특히 그 제비 뽑기를 해서 했는데 다행히도 내가 서울에 당첨이 됐어.
응, 응, 응. 와, 기분이 어땠어요?
뭐 나 그 평양 특별 시민이 된 것 같은 느낌이지. 로또 당첨된 기분이 있잖아.
예.
평생 그 평양에 못 간 그런 게 있었거든.
어. 음.
한국에 와서라도 수도에서 살아야지라는 그런 그 있잖아.
음. 음.
평양 사람도 그 평양 사람만의 그 부심이 있잖아.
예. 그렇지.
그러니까 내가 북한에서는 그렇게 평양에서 못 태어났지만 대한민국이 목숨 걸고 와서 서울 특별 시민이 돼야 되겠다.
음. 예. 음.
그런데 정말 운 좋게도 감사하게도 서울에 딱 서대문구에 국가자동 집 받았지.
음. 음.
그때 우리 엄마랑 집 받은 다음에 이 환희, 이 기쁨 어떻게 나눠야 되잖아.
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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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엄마랑 통화가 됐어.
음.
엄마, 내가 드디어 대한민국에 나왔어. 그래서 집 아파트를 받았어. 서울 시민이 됐어. 막 그랬어.
<laughs> 어머나.
장하다 우리 딸 막 이러는 거야. 그래서 몇 층 받았니? 그래서 9층 했더니, 야, 왜 9층 받니? 엄마 왜 엄마 9층 여기 얼마나 좋은데 했더니 9층까지 어떻게 물 길어 먹니? <laughs> 그러더라고.
<laughs> 응.
우리 집이 3층이었거든. 물이 계속 안 나가서 우리 물 길어 먹었어. 그러니까 9층이라니까 우리 엄마는 아득한 거야.
아,
3층도 물 길어 먹기 힘든데. 그러니까 내 딸이 집을 받았다는 기쁨도 잠시.
그렇지. 북한처럼 생각했구나. 응.
9층까지 물을 어떻게 길어 먹냐. 혼자서 엄마도 없는데.
세상에.
응. 그래서 엄마, 여기는 9층이 아니라 90층도 수도꼭지 틀기만 하게 되면 콸콸콸 쏟아지고, 여기는 수도꼭지 모가지만 돌려도 뜨거운 물이 나오고 찬물이 나오는 곳이야.
응.
그랬더니 우리 엄마가, 야, 엄마가 못 가본다고 후라이까지 말라야.
<laughs> 안 믿었구나.
<laughs> 안 믿지. 이게 알아야 상상도 하는 거야.
세상에. 응.
응.
그렇지.
이게 찬물도 안 나오는 곳에서 수도꼭지는 이제 녹슨 지 오래돼서 하도 물이 안 나와가지고 우리는.
응. 응. 세상에.
그런데 찬물도 안 나온 곳에서 뜨거운 물이 나온다고?
어. 엄마.
<laughs>
<laughs> 그럴만해. 충분히, 언니. 그럼 언니 나올 때는 어머니한테 한국 간다면 하고 나왔어요?
했지.
와.
난 우리 엄마한테 했어.
<gasps> 근데 어머니가 가라 그랬어요?
아니? 우리 엄마 대답할 리가 있니? 우리 엄마 보이보이 신고한다 그랬지. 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그 다른 엄마들 좀 충성심이 높진 않아. <laughs> 우리 엄마는 그냥 내 딸이 좋은 거람 가는데, 우리 엄마 반대했던 거 뭐냐면 한국 가면 내가 내 이 귀한 딸을 못 보지 않냐, 보고 싶을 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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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
난 네 보고 싶으면 어떡하니? 엄마 멀리 시집 갔다고 생각하면 안 될까?
어,
그랬어.
그렇지.
엄마도 솔직히 자강도에 있다가 시집 와가지고 지금 15년째 엄마 집 엄마 몰라 못 갔잖아.
응, 맞지?
그냥 내 멀리 자강도에 시집 갔다고 생각해.
그래, 맞는 말이지.
<laughs> 그래도 마음만 먹으면 거기는 갈 수 있는데 여기는 못 가지 않니? 생각을 좀 다시 해보라. 안 되겠어. 나는 너를 보위부에다 신고해가지고 못 가게 해야 되겠어. 응.
어머나, 세상에.
협박이지. 근데 세상에 자식 이기는 부모 있니?
뭐 없지.
어느 부모가 내 자식을 보위부에 놓니?
어. 그럼 몰래 도망쳐서 왔어요?
응. 아니지.
어, 말하고.
근데 우리 엄마는 좀 깨어있어.
아,
안 되겠다.
내가 가지 말라 가지 말라 해도 넌 갈 것 같고 내가 없을 때 날고 튀게 되면 네가 한국에 가서라도 계속 죄책감으로 힘들어할 거 아니니.
응,
엄마 몰래 도망쳤다고 가라.
어. 아, 어.
근데 제발 무사히 가라. 응.
아, 세상에.
이 세상에 온갖 신이 나서서 우리 딸 무사히 갈 수 있게, 응? 도와달라고 엄마는 계속 기도할게.
기도하겠다고. 어머나, 어머니가 참 대단하시네, 언니.
응. 그렇게 말은 쿨하게 해놓고 얼마나 울었게. 아유, 눈물로.
그렇지. 그거는 눈물로 세월을 보내시지. 그래서 몇 년 만에 모셔온 거예요.
우리 엄마 8년 만에 모셔왔지.
음.
원래는 우리 엄마랑 같이 왔어야 되는데 그때 동생이 군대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얘가 뭐 제대를 달 때까지 기다려야 되잖아.
아, 음, 예,
그래서 얘 제대하면 같이 데리고 와야지 했는데 그다음 제대한다고 엄마랑 통화했어.
음,
엄마 어때? 동생이 어때? 데리고 오실 것 같아. 우리는 너무 애매겨서 얘 군대 보냈어.
음, 음.
그래서 어때? 그러니까 사람이 됐어. 사람이 되었다는 거야. 야, 군대 10년 갔더니 사람이 됐대.
아, 어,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불도 떼고 집 청소도 하고 엄청 한데 막 뭐 옷도 가지고 모든 집안의 일을 다 도맡았는데 그러더니 어느 날 전화 와가지고 야, 네 동생은 안 되겠다.
아, 응,
그래서 왜 하니까 석기야.
어, 왜?
<laughs>
3년, 3년 섞기.
그래서 왜 하니까 아니 텔레비에서 장군님이 나왔는데 장군님이 조금 다리를 준다고. 장군님이 자기보다 오래 사셔야 되는데 어떻게 저렇게, 응? 얼굴이 헐쑥해지다며 마음이 아프다고 눈물을 훔치더래.
야,
야, 난 저런 골 때리는 애라서 그러니까 누나가 한국 갔단 말도 못하는 거지 우리 엄마가.
어,
응.
세상에, 어떡하니.
쟤는 안 되겠다 야.
응,
그러면 어떡할까? 장가나 보내놓고 가야지 뭐.
응, 응,
그러다가 장가를 보내놓고 아니 엄마 됐어.
응,
여기 오면 사람이 더 빨리 될 거니까 같이 다 데리고 오자.
응,
근데 그때 올케가 만삭이었던 거야.
응. 아, 임신해가지고.
음. 그래서 그냥 엄마 혼자만 뽑고 그 다음 해에 데려오려고 또 연락을 취하니까 또 연발 사격으로 또 둘째를 임신했더라고.
응, 응, 어.
고세를 못 참고.
세상에. 예.
그래서 또 지나고 그러다가 우리 아버지도 또 사망하시고, 그러다 이제 저는 가족이 넷이 됐지.
아이고. 음,
근데 또 탈북이 점점 더 어려워졌잖아.
그렇지.
그래서 그냥 데려오는 걸 포기를 했어.
음. 아, 그랬구나. 세상에.
연락도 안 되고
아이고.
그냥 무소식이 무소식이 희소식이라 생각하고 그러고 있어.
안타깝겠다, 언니. 연락도 안 돼가지고. 그러니까. 야, 언니 너무 재밌다. 어머니 말이.
그래서 우리 엄마한테 물어봤어. 엄마는 한국에 와서 제일 좋은 게 뭐냐.
음, 음,
나는 어디든지 나는 한국에 와서 내비만 찍으면 내가 가고 싶은 데를 다 싸돌아다닐 수 있고, 지금도 봐.
음, 음, 음.
우리 무슨 여행증이 있니 뭐 있니. 그냥 거기서 부르면 예 하고 가고.
그렇지. 야, 진짜 이거는 완전.
그래서 나는 너무 이게 행복하다고. 놀러 가고 싶으면 놀러 가고, 가다가 뭐 어디 가냐고 중간에 무슨 초소가 있길 하나, 어?
음, 음, 그렇지.
요즘에는 하이패스가 있어가지고 중간에 고속도로 통행료도 이제는 알아서 그냥 돈이 빠져나가잖아.
맞아. 멈출 일이 없어.
멈출 일도 없고 말 시키는 놈도 없는데, 엄마는 남한에 와서 제일 좋은 게 뭐냐 그랬더니 여기는 온종일 집에 있어도 문 두드리는 사람이 없구나.
어, 음, 음.
야, 너무 마음이 편하고 너무 행복하대.
아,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문 두드린 소리만 나도 숙박건물 오지, 뭐 이민반장이 또 뭐 내라고 오지, 딸한테 무슨 소식이 없나고 또 무슨 보위부에서 오지, 뭐 이러니까 문 두드린 소리가 날 때마다 진짜 살점이 뚝뚝 떨어져 나가는 그런 불안감에.
어, 예, 맞아. 아, 음. 아, 맞아, 맞아, 언니.
그러더니 1년이 딱 지나니까 우리 엄마가 말이 바뀌는 거야.
응, 응.
여기는 온종일 있어도 문 두드리는 놈조차 없으니까 <laughs> 심심하다, 야. <laughs> 얼마나 마음이 편해졌으면.
맞아. 그러니까. 극과 극이네요.
깍이지.
음,
나는 진짜
음,
우리 엄마는 올 때 너무 고생하면서 와가지고, 나는 진짜 베트남에서도 정말 그 다른 사람들은 뭐 수용소 같은 데 있다가 왔다 그러는데, 나는 뭐 전세기를 타고 온 데다가, 그런 데다가 베트남에서도 뭐 수용소가 아니라 우리는 그냥 거의 호텔방 같은 데 있었거든.
음, 음. 와, 와.
한국 음식 먹으면서.
한국 음식 뭘 먹었어요?
주꾸미도 주고, 굴비인가 조기도 주고, 되게 되게 맛있는 음식들을 많이 먹었어.
와, 와, 와.
매콤하게 우리 입맛에 맞게 또 해주더라고.
세상에 군침 돈다.
베트남 음식도 어쩌다 한 번씩 뭐 쌀국수도 해주고 그랬어.
음, 예,
근데 우리 엄마는 태국으로 해서 그 수용소로 해서 왔어.
음,
근데 바로 그 중간 무슨 그 수용소로 가야 되는데 지방 그 수용소로 있다 보니까 지방에서 또 이렇게 거쳐가고 거쳐가고 하다 보니까 너무 고생스럽게 그 고생을 했더라고.
아,
그 수용소가 되게 열악하고 더럽고 그렇대.
어, 음, 음,
그 지방 그쪽 수용소는 난민 수용소 그 중앙인가 뭐 있는 데 쪽에는 괜찮은데, 엄마가 그렇게 오자마자 바로 그렇게 하다 보니까 그죠.
예, 어, 음.
야, 나 다시 오라 못 오겠다.
<gasps>
너무 태국에서 고생해가지고.
아이고, 그 또 얼마나 마음 저렸겠어요.
응.
정신적 스트레스며.
그러니까 다시 오라 뭐, 나는 못 올 것 같다라고 하는 거야. 근데 나는 엄마, 나는 진짜 그보다 더 힘든 가정이 있다고 해도 내가 만약에 또다시 한국으로 목숨 걸어야 된다 그러면 난 간다.
음, 음, 그렇지.
나는 북한에서 못 살겠다.